어, 이 시간에는 어, 파킨슨 어, 오 년 되신 분인데 파킨슨 증후군이에요. 증후군에서, 증후군인데 육십칠 세, 육십칠 세, 에, 저한테, 어, 치료받으러 오신 곳이 열다섯 번째라고 하셨어요. 이분은, 어, 제가 파킨슨 환자 중에, 어, 가장 어려웠던 분이에요. 어, 보통 한 달 정도면, 어, 굉장히 효과가 많고, 어, 효과가 빠른데, 이 증후군은, 이분 증후군은 아주 특별히 이렇게 이 척추가 있잖아요. 척추, 경추, 흉추, 요추가 연결된 이 척추가 이 얼마나 굵은지, 이것이 증후군은 제가 이렇게 머리가 땅으로 떨어지는 것이 증후군이라고 그랬잖아요. 이 척추가 이렇게, 이렇게 구부러졌는데 이 뼈가 이렇게 뚝 튀어나왔어요. 튀어나왔어요. 굉장히 어렵죠. 여러분, 나무가요, 이렇게 쓰러지고 나보세요. 이렇게 구부러, 태풍에 이렇게 구부러져 보세요. 구부러진 것을 이걸 바로 세우기는 굉장히 어려워요. 그러니까 이분이 뭐, 이분이 좀, 예, 유명하신 분인가 봐요. 자기 신분을 밝히기를 꺼려하고, 하여튼 뭐 교회에서 좀 높은 중책에 계신 분이고 이러신데, 어, <clears throat> 그 골프 말고 그 왜 나이 드신 분들이 치는 거 있잖아요. 어, 그걸 이렇게 치러 다니시나 봐요. 다니시는데 저한테 한 사십오 일 정도 이렇게 치료를 받으셨어요. 제가 그분을 치료하면서 매우 힘들었어요. 굉장히 힘들었어요. 이분은 다른 분들은 한 시간씩만 치료해도 어, 굉장히 효과가 좋은데, 이분은 제가 하루에 두 시간 이상을 이렇게 했어요. 어, 이상을 했어요.
제가 자꾸 밥 먹는 얘기 하잖아요. 이 근육이 이렇게 구부러져 버렸으면요, 이 근육을 세우려면 근육 힘이 있어야 되잖아요. 허리가 설 수 있는 힘이 없어요. 그 뭐예요? 밥이 부족한단 말이에요. 밥을 많이 먹어야 돼요. 자, 밥을 많이 먹는데 제가 자꾸 이야기하지만 병자들은 밥을 빨리 먹어요. 왜 밥을 빨리 먹어요? 아니, 밥 빨리 먹고 지금 하늘로 뭐 산으로 도망갈 일이 있어요? 왜 밥을 빨리 먹어요? 밥을 천천히 먹어야 우리 근육의 힘이 저축이 돼요. 근육의 힘이, 우리 몸의 근육 힘이 저축이 되지 아니하면 일어서지 못해요. 이 나이 드신 분들 자꾸 이렇게 허리를 구부리고 다니잖아요. 밥을 너무 적게 먹어서 그래요. 밥을 많이 드셔야 돼요. 밥 맛이 없어서 적게 드신다 그러고 소화가 안 돼서 적게 드신다 그러잖아요. 그럼 소화가 안 되면 소화되도록 만들어야지요. 밥이 맛이 없으면 밥이 맛 있도록 만들어야지요. 칠십이 넘으면 이제 밥이 맛이 없어서 밥을 적게 먹, 먹어요. 되게. 그 밥맛 있게 하는 방법은, 가장 좋은 방법은 제가 기공술이에요. 이 종아리를 계속 밟아주면요, 몸에 근육이 생기면서 밥맛이 돌아와요. 왜? 혈액순환이 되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 예, 우리 몸의 장기가 오장육부로 되어 있잖아요. 오장육부. 오장은 뭐 간, 폐, 심장, 신장, 뭐 또 뭐예요? 췌장, 뭐 이런 것을 우리가 오장이라 그래요. 그 다음에 육부는 뭐예요? 소장, 대장, 방광, 위장, 뭐 이 육부는 소화가 되는 창자 종류예요. 우리가 폐에 병이 들었다, 간에 병이 들었다 할 때에, 그 다음에 뭐 루게릭, 루게릭 병 같은 거, 그 다음 근육 위축증 같은 거, 이런 것들이 무슨 병이냐? 자꾸 근육이 이렇게 휘말려 들어가는 이런 것들도 밥을 안 먹어서 그래요. 밥을 잘 먹어야 그걸 치료할 수가 있어요. 제가 어떤, 어, 요양원에 갔더니, 예, 그런 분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계속 이렇게 종아리를 밟아줬어요. 저는 종아리를 밟는 전문가예요. 예, 여러분들이 어떤 사람들이 뭐 다리 마사지 한다 그러는데, 다리 마사지하고 종아리 제가 밟아주는 거하고는요 뭐 백 배 차이 난다 그래도 될 겁니다. 아마. 손으로 만져가지고서는 그만한 능력을 발휘할 수가 없어요. 이 다리를 기공솔로 가지고 밟아주는 것은요, 상상을 못할 정도로 좋아집니다. 예. 뭐 어떤 사람들은 그래요. 아니, 의사가 침이나 놓고 뜸이나 뜨고 약을 지어주지 왜 그런 거 하냐고 그래요. 그것 가지고 안 되기 때문에 그래요. 왜 그걸 하겠어요? 그것 가지고 안 되기 때문에 제가 노동일을 택했는데 아주 중노동을 하는 거예요. 제가 중노동을 해서 사람들에게 그 병을 낫게 하기 위해서 중노동을 하는 거예요. 이제 자꾸 나이가 들면요, 파킨슨도 그렇고 뇌경색도 그렇고 중풍도 그렇고 자꾸 나이가 들면 이 병이 자꾸 오래되면요, 근육이 자꾸 근육 위축증이 생기고 자꾸 근육이 이렇게 말려 들어가는 것이 생겨요. 이 루게릭이 처음부터 루게릭이 아니에요. 이렇게 이런 병들을 자꾸 오랫동안 밥을 못 먹고 있다가 보니까 자꾸 말려 들어가죠. 몸들이 자꾸 말려 들어가, 꼬여 들어가요. 이게 루게릭이 되는 거예요. 예, 파킨슨도 뇌경색도 중풍도 치료받지 않으면 자꾸 이렇게 말려 들어가요. 치료받으면서 밥을 잘 먹어야 몸이 정상적으로 살아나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 지금 증후군 가진 이분을 남자인데 육십칠 세, 뭐 자기 말로는 육십칠 세라 그러는데 뭐 칠십 세가 됐는지 뭐 하여튼 뭐 좀 애매한 이야기를 해요. 뭐 정확하지 않더라고. 하여튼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자꾸 신분을 숨겨요. 저한테 와서 신분을 숨겨가지고 뭐 할 건데요. 예. 그래서 밥 한 시간 안 먹으면 치료 안 된다. 밥 한 시간 먹는 훈련을 하는데 내가 식당에 한번 가자 그래가지고 같이 식사를 하는데 얼마나 빨리 하는지 몰라요. 예? 무슨 뒤에 누가 잡으러 오나? 도망을 가야 하는 사람처럼 빨리 먹어요. 저는 그래서 사람들하고 밥 먹으러 같이 이렇게 잘 나가는 것이 좀 불편해요. 저 혼자 나가면 한 시간 동안 천천히 씹어 먹으면 얼마나 그 단맛이 있는지 몰라요. 빨리 먹는 사람은요, 반드시 병이 생겨요. 물론 건강한 사람도 있지만은 병자가 빨리 먹는 것은 절대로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분에게 밥 한 시간 먹는 훈련을 계속한 거예요.
제가 이십오 년 되신 분 대학 교수님도 오시고 어떤 자동차 회사의 사모님도 오셨는데 제가 그 이야기도 했어요. 그래서 밥을 한 시간 씹어 먹으면서 근육을 자꾸 살리는 거예요. 근육을 살렸어요. 그래서 머리가 땅에 떨어지는 것을 이렇게 일어나게 만드는 거잖아요. 이렇게 일어나게 만드는, 힘이 없어도 떨어지잖아요. 사람은 힘이 없어도 떨어지는 거예요. 나무는 태풍에 휘어져서 이렇게 구부러졌기 때문에 이거는 나무 자체에서 일어나기는 어려워요. 그죠? 나무 자체에서 일어나기는 어려워요. 근데 사람은 치료가 가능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분이 밥을 한 시간 동안 씹어 먹는 훈련을 했어요. 그리고 저한테 치료를 받는데, 아, 참, 아, 힘든 과정이 있었어요. 그 사모님이 아주 간청을 간청을 해서 모시고 왔어요. 음, 그렇게 하면 서울서 여기에, 에, 제가 충북 보은에 있잖아요. 서울서 여기에, 어, 제가 여기서 방을 줄 테니까 여기서 자고 치료 받으라 그랬더니 여기 자면 너무 지루하다고 왔다 갔다 한다면서 매일 출퇴근을 했어요. 서울에서. 좀 멀리 있어요. 좀 강남에 사시는 분이에요. 좀 부자예요. 이렇게 하시는데, 어, 뭐 식사를 잘 하시는 건 좋아요. 잘 하시는 건 좋은데 하여튼, 어, 밥을 조금만 더 천천히 먹으면은 좋을 텐데 저보다 양은 배로 많이 먹어요. 많이 먹는데 빨리 먹잖아요. 근데 저는 양은 조금 적은데도 불구하고 오래 먹잖아요. 누가 건강했어요? 밥을 꼭꼭 씹어서 오래 먹는 사람이 건강해요. 그거 아셔야 돼요. 오래 먹는 사람들은, 사람은 소화가 잘 되잖아요. 예, 밥을 오래 꼭꼭 씹어 먹는 사람은 일단 소화가 잘 돼요. 소화가 잘 되기 때문에 몸이 건강해요. 소화가 안 되기 때문에 몸이 건강하지 않아요. 소화가 잘 되어야만이 혈액순환이 잘 되는 거예요. 소화가 잘 안 되는 사람은 혈액순환이 막힌다 이 말씀이에요. 예, 소화가 소화 분야하고 혈액순환하고 같은 겁니다. 원리가. 그래서 뭐 파킨슨을 가지고 있든지 루게릭병을 가지고 있든지 근육 위축증을 가지고 있든지 뇌경색을 가지고 있든지 뭐 유방암을 가지고 있든지 어떤 환자라도 밥을 꼭꼭 씹어 먹어야 치료가 잘 됩니다. 밥을 꼭꼭 씹어 먹어야 소화가 잘 되잖아요. 소화가 잘 됨으로써 치료가 잘 되는 것이에요.
이걸 분명히 아셔야 돼요. 그래서 어, 저한테 사람들이 와서 그래요. 뭐 별 특별한 치료 방법, 어, 치료를 받는 것은 아닌데 어딘가 모르게 치료가 잘 되어 간다는 느낌을 가진다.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그 어떤 사람은 그래요. 삼 일 딱 치료받고 나서 그런 얘기를 해요. 이 치료를 받아가지고 안 나을 수 없겠다. 아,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예, 그렇습니다. 안 나을 수 없겠다. 안 나을래야 안 나을 수 없다. 제가 그 방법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예, 정말 이 제가 노동을 택했잖아요. 제가 침을 놓고 약을 지어주고 뜸을 뜨고 이렇게 해야 좋은데 그것만 가지고 안 되는 병들이 요즘 오기 때문에 제가 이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한테 오시는 분들은 뭐 한의원 다녀보고 병원 다녀보고 또 유명한 사람 다녀보고 다 다녀보고 안 돼서 저한테 오잖아요. 그지요? 예. 안 돼서 올 때는 내 말을 들어야 돼요. 내가 가지고 있는 방법이 있어요. 내 방법을 따라야지 자기 방법을 따라가지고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그 어떤 사람들은 자기 말을 자꾸 해요. 어디 가니까 어떻게 하던데 아, 되지도 않는 방법을 자꾸 이야기를 하면은 나하고는 맞아요? 안 맞지요? 저는 그래서 다른 사람 이야기를 하지 말라 그래요. 저한테 아무런 도움이 안 돼요. 저는 제 방식의 치료 방법이 있어요. 예. 여러분들 세상에서 돌아다니다가 정말 치료 안 되는 사람 저한테 와가지고 나아가지 않습니까? 예, 나아갈 수가 있어요. 뭐 제가 그러잖아요. 아무리 안 된다 할지라도 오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까지는 가능해요. 아, 그 정도만 하면은 계속적으로 유지만 해 나가면은 건강하잖아요. 가능할 수 있단 말이에요. 예, 희망을 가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이 파킨슨 증후군 육십칠 세 되신 분, 예, 머리가 이렇게 구부러져 가지고 이렇게 다녔어요. 그래서 지팡이를 주고 다니, 이렇게, 이렇게 지팡이를 주고 다녔는데, 이제 지팡이를 이렇게 짚지 않고 한 칠십 도 가량 요, 요 정도, 요 정도 이렇게 서가지고 다녔어요. 요 정도 서면 이제 많이 섰잖아요. 요거 이제 한 이렇게 일직선 서려면은 한 십오 도 정도만 더 이렇게 서면 되는 거예요. 요 정도 이렇게 서가 다녔어요. 요 정도 서가 다니면 되는 거예요. 근데 좀 더 받았으면 좋겠는데, 어, 저한테 돈이 많이 들어가니까 못 오고 있는 거예요. 근데 돈 따지면요, 병 못 낫습니다. 그지요?
저한테 오실 때 사람들이 돈 다 쓰고 돈 없이 와요. 참. 내가 그래서 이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특별 기간을 여러분들에게 지금 선물하는 거예요. 봉사하는 거예요. 예. 오 일 동안 특별 기간에 내가 십오만 원, 이십만 원 받잖아요. 제가 한 번 치료할 때 십오만 원, 이십만 원 받아, 받는 치료를 하고 있어요. 근데 사람들이 너무 어려워하니까 제가 이런 특별 기간을 주는 거예요. 한 번에 십오만 원, 이십만 원 받아야 되는 치료를 오 일 동안 제가 해드린단 말이에요. 오 일 동안 기회를 드리는 거예요. 그것도 못하면 할 수 없잖아요. 예. 그러니까 오 일 동안 여기서 제가 왜 방을 빌려준지 알아요? 제가 그냥, 어, 여기서 밥도, 어, 밥 같이 해먹으면서 이렇게, 에, 집을, 음, 거주하게 했더니, 어, 가족들이 와서 그래요. 아, 집이 깨끗하지 못하다, 뭐 어쩌다, 뭐 이런, 이런 말들을 해요. 아, 그래서 내가, 아, 이거는 이러면 안 되겠다. 내가 방을 그냥 빌려주, 빌려주든지, 안 그러면 밖에다가 방을 얻어놓고 다니든지 이렇게 해야 되겠다. 내가 그때 그런 결심을 했어요. 방을 빌려주면은 자기가 청소하니까 뭐 나쁘다 좋다 이런 이야기 할 거 없잖아요. 우리 집 상당히 깨끗해요. 우리 집 사십오 평짜리인데 상당히 깨끗해요. 어, 제가 병원에서 이렇게 시설을 할 수가 없어서, 어, 이런 빌딩을 얻어가지고 이렇게 집을 다 꾸몄어요. 꾸며가지고 하는데, 아, 정말, 에, 내가, 예, 또 한 분 육십칠 세 되신 분이 실패한 경험 이야기를 또 하나 해드릴 겁니다. 아, 이 시간 말고 다음 시간에. 예. 그래서, 어, 이 서울에 계신 분이, 어, 참 유명하신 분인데 그 주변에 또 그런 사람들이 좀 있나 보더라고요. 그래서 <clears throat> 어, 어떤 사람들은 그래요. 삼 일 딱 받아보고 다른 사람들 데리고 와요. 너 나 따라와라. 어, 틀림없이 좋아진다. 이래서 데리고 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그런 사람들은요, 빨리 치료가 돼요. 왜? 정말 마음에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치료가 잘 돼요. 그런 사람들은. 그런데 내가 다 나으면 딴 사람 데리고 오지 뭐. 어, 다 나으면 딴 사람 데리고 오겠습니다. 이런 사람은요, 그거는 부정적인 사람이에요. 그거는 치료 잘 안 되는 사람이에요. 아시겠어요? 예.
딱 삼 일 치료받아보면 느끼야지요. 아, 다른 데 치료받는 거하고 다르구나. 치료 방법이 다르구나. 내 몸에서 느끼는 것이 다르구나. 다르다고 하는 것을 느끼고 긍정적인 마음이 딱 마음에 들어올 때는 살아날 수가 있습니다. 이 어떤 병이든지요, 내 마음에 들지 아니하면 그 병은 낫지 않습니다. 그것을 부정적인 마음이라고 그래요. 예, 저는 돈만 받아먹고 치료가 안 되는 그런 치료하는 사람은 아니에요. 그래서 다른 데 다 다녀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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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될 때 저를 찾아오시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한테 오실 때는 돈 때문에 이야기하지 말아야 돼요. 돈 가지고 이야기하면요, 골치 아파요. 제가 한 달에 오백만 원, 천만 원 받는 사람인데 지금 한 달에 뭐 백만 원, 이백만 원 받고 내가 해주잖아요. 말도 안 되는 가격으로 지금 해주는 거예요. 이거는 제가 봉사 차원에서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어, 어떤 병도 근육을 튼튼하게 하기 위해서 밥을 한 시간 씹어 먹어야 된다. 이걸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밥만 잘 먹으면요, 어떤 병도 훨씬 치료하기가 좋아요. 밥만 잘 먹으면 좋아요. 예. 밥만 잘 먹으면 좋고, 그 다음에 밥 잘 먹고 제 이야기를 잘 들어야 돼요. 제 이야기 들은 대로 실천을 잘 하는 사람이면 치료가 훨씬 수월하게 될 수가 있어요. 예. 뭐 파킨슨이든 뭐 루게릭 병자든 뭐 류마티스 환자든 상관없어요. 어떤 병이든지 간에 오십 퍼센트 이상은 효과 있어요. 오십 퍼센트 내지 칠십 퍼센트까지는 어, 장담해요. 어, 거의, 어, 좋아집니다. 그러니까 어, 일주일 치료받아보고 효과 없는 사람은 하지 말아야 돼요. 어, 효과 없는데 자꾸 할 필요는 없잖아요. 저는 그걸 권해요. 나도 뭐 마물 박사가 아니잖아요. 마물 박사가 아니기 때문에 저보다 더 잘하는 사람을 찾아가야 돼요. 저 혼자서 안 되면. 그래서 제가 일주일 기간을 주는 거예요. 일주일 동안에 치료받아보고, 아, 이 정도면 진척이 있겠다, 좀 나아지겠다, 이런 희망을 가지면 또 일주일을 받고 또 일주일을 받고 이렇게 받으면 삼 개월 받으면 웬만한 병은 많이 좋아집니다. 예, 그것을 가지고 어, 저하고 상담하시면 좋을 것입니다. 그래서 어, 육십칠 세 되신 분도 어, 제가 보기로는 뭐 요 정도 어, 섰으니까 한 칠십 퍼센트 이상은 되잖아요. 음. 근데 나머지 어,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것이 참 어려워요. 그죠? 어려운데 이거는 좀 시간을 필요로 해요. 어, 사람들이 제가 그러잖아요. 너무 시간을 촉박하게 저한테 다루, 다투지 마세요.
제가 원하는 시간이 필요해요. 예, 제가 원하는 시간이 필요하고 제가 원하는 스타일이 있어요. 예. 나만의 법칙이라 하는 것이 있어요. 나만의 법칙. 예, 치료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 전부 다 각자가 자기만의 법칙이 있어요. 그 자기만의 법칙을 따라줘야 돼요. 그래야 치료가 가능한 거예요. 아시겠지요? 오늘 이 시간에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